장 끝나기 삼십 분 전에 올려드리는 미주놀의 테슬라 월가 속보 뉴스 전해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테슬라의 일 분봉 차트고요. 끝나기 삼십 분 전입니다. 지금 백칠십오 점 공일을 올라서고 있고요. 자, 영 점 오칠 퍼센트인데요. 퍼센테이지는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지만 오늘 테슬라가 장중에 백칠십일 불까지 내려갔다가 무려 백칠십오 불 점 칠구, 변동폭이 이 점 육이 퍼센트고요. 지금 저점 대비 지금 보시면 이 퍼센트 넘게 상승 중에 있거든요. 자, 오늘 저는 테슬라를 보면서 백칠십 불만 사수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무려 오 불을 더 사수해주고 있습니다. 자, 쉽지 않은 장에서도 제갈 길 가는 테슬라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대로 니오가 테슬라와 맞먹는 저가형, 전, 저가형 전기차 온보를 공개했잖아요. 일단 가격 대비 가성비가 문제인데요. 자, 저는 뭐 순간적인 이런 뉴스들 때문에 테슬라가 타격은 받을 수 있지만 우리 한번 냉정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가족이 타고 급발진에 대한 뉴스들이 터지는데 좀 돈 몇 푼 아끼려고 듣보잡 중국 전기차를 탈까요? 중국 사람들은 타겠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미국에 사는 중국 사람들도 자기네 나라 Made in China 음식은 안 먹더라고요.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믿냐요? Made in China 음식을. 자, 생명과 연결된 제품, 자동차, 먹거리에 대해서는 단기성 악재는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따라올 수 없다. 중국 내수 안에서는 뭐 시진핑이 뭐 보조금 주고 뭐 하니까 되겠지만 택도 없는 소리. 자, 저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중국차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한번 중국 전기차 타보신 분들은 처음은 괜찮죠. 새 차가 다 좋죠. 근데 문제는 이제 그게 내구성이라 그러죠. 육 개월, 일 년 정도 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그 문제. 전화해도 먹통이고 팔고 땡이고 나몰라라 하는 중국 서비스를 한 번만 맛본다고 한다면 중국 전기차뿐만 아니라 중국 제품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테슬라는 테슬라 그 갈 길을 가면 됩니다. 자, 테슬라가 독일 공장 확장을 위해 지방의회 승인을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이죠. 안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번호판 소송에서 테슬라가 기각당했습니다. 스웨덴 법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스웨덴 법원에서 이 번호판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길 줄 알았는데 졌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자잘하게 머물리긴 했지만, 자, 그런 부분 때문에 테슬라에 시작할 때 이 매도 물량이 나왔다기보다는 그렇게 보기, 그렇게 보다는 지금 테슬라를 계속 끌어올리는 그 매수의 질들이라 그랬잖아요. 퀄리티가 음, 단, 단발성, 단타성, 투기성 매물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테슬라를 사는 매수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가는 뚝심 있는 매수세, 또 하나는 짧게 짧게 좀 이게 투기성 매수세, 막 펌핑하면 개미들 올려 태웠다가 개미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고 하는 이러한. 근데 지금 테슬라의 매수세는 후자에 좀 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테슬라가 백칠십 불 이상만 지켜주면 된다라고 생각한 것은 어저께 CPI 발표 이후에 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제는 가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거든요. 자, 여기 지금 핀비즈의 모습을 보시면, 자, 비록 마이너스 영 점 보합권으로 보이긴 하지만, 자, 오늘 중간중간에 경제지표 및 그 연준위원들의 말들로 인해서 빠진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지금 마지막에 피치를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우리의 테슬라 우리가 믿고 한번 쭉 가도록 합시다. 대신 모멘텀 투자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모멘텀 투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모멘텀 투자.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조금 손자, 손녀를 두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자녀들에게, 손자, 특히 손자, 손녀들에게 여러분 테슬라를 선물해서 물려주세요. 테슬라를. 한쪽 너무 비싸다고요? 그럼 좀 싼 주식 있잖아요. 두 배짜리. 예. 손자, 손녀가 지금 비록 어린 아이들이 커서 성인이 되었을 때, 뭐 대학교 딱 들어갈 때 자기 계좌를 딱 봤는데, 오, 할머니가, 오, 뭐야 이거? 에? 나한테, 오, 아, 이게 뭐야? 예. 그러면 여러분 정말 최고의 할머니 할아버지로, 예, 여러분들은 최고의 할머니 할아버지도 여러분들은 정말 손자 손녀들에게 네, 칭찬받으실 겁니다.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할머니 할아버지였다. 자, 여러분 소식 들으셨죠? 워런 버핏이 자, 이 주식을 엄청 샀네요. 보험 주식, 처브라는 주식이거든요. 근데 조용조용 샀대요. <laughs> 작년 후반부터 계속 샀대요, 여러분. 여기 요거거든요. ticker가 씨비. 작년 후반이면 언제냐면, 야, 우리 버핏 할아버지도 바뀌었어. 작년 후반부터 샀어. 요때부터. 와, 대박. 벌써 얼마야? 예. 한 사, 이십, 십 퍼센트, 한 이십, 한 삼십 퍼센트 갔네요. 자, 요 소식이 딱 전해지니까 보험회사거든요. 오늘 엄청난 매물이 출현되는데, 자, 버핏 할아버지가 사는 주식은 따라서 하시면 안 되고, 버핏 할아버지가 팔라 그럴 때는 같이 파셔야 되는 겁니다. 항상 가치 투자의 장기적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이분의 그 포트폴리오 따라 하시려면은 좀 더 공부하시면서 먼저 선취매 아셨죠? 자, 두 번째 소식은 일본의 삼 대 자동차가 뭉쳤다는 소식입니다. 일본의 소프트웨어를 공동 개발한다는데요. 지까짓 것들이 개발해봤자지 라고 생각하기에는 <laughs> 도요타, 혼다, 닛산이 공동 개발 협력. 저는 이제 이런 기사를 딱 보면서 이제 테슬라를 대항해서 중국의 BYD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뭉친 거거든요. 왜 뭉쳤을까요? 혼자는 안 되니까. 왜 안 될까요? 그만큼 고급 기술이니까. 본의 아니게 오늘 제가 계속 테슬라에 대한 긍정적 시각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한마디, 정말 사람 보는 눈 없는 것 같아요. 예, 어떤 나그네가 와가지고 저보러 테슬라미래요. 내가 테슬라미면 날아다니는 파리가 참새다. <laughs> 아이고 참말로. 하도 테슬라에 대해서 어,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냉정하게 얘기해서 제가 얼마나 욕을 진짜 먹고 있는데 나, 내가 테슬라라고? 테슬람이라고? 테슬람이었으면 억울하진 않지 진짜. <laughs> 아무튼 여기도 처맞고 저기도 처맞고, 응? 테슬라에 대해서 좀 까면은 테슬람들한테 처맞고, 테, 테슬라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펌핑하면은 이쪽에서 또 처맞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 자기네들이 숏 쳤는데 내가 <laughs> 펌핑하면 뭐라 그러고, 롱, 음, 롱 쳤는데 <laughs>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 안 좋은 소식 전하면은 막 뭐라 그러고. 어이가 없다니까. 여러분 주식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참 몇 번씩 말씀드려요. 여러분 보세요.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 보면 전설들이 이, 이분 진짜 전설들이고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는 이분들 못 따라가요. 전설들이에요. 일 년에 막 사천 몇백 프로 막 오천 몇백 프로 막. 근데 와 어쩜 이러니 봐. 뭐 아이피오라든지 뭐 이렇게 뭐 주도그룹 할 때는 조회수가 이백이십구 나오는데 어제 주제가 숏과 롱이었거든. 팔십사 회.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편식하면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아니 몰라 아무튼 말했는데 말 안 들으면 뭐 본인 인생 본인이 책임지는 거지. 어떡하겠어. 안 그래요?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도 안 듣고 부모님 말도 안 들었는데 제 말을 왜 듣겠어. 뭐 그냥 저도 그냥 그렇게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테슬라 일단 그대로 이렇게 좀 보시고, 자 오늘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어요. 어저께죠. 씨피아이 발표가요. 통계국의 부주의로 삼십 분 먼저 발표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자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노동통계국이 지표 발표 삼십 분 전에 부주의로 파일 일부를 웹사이트에 올렸다고 밝혔거든요. 노동통계국. 노동통계국은 그러면서 노동통계국은 데이터 보안을 심각히 받아들이며 사건 재발을 막기 위해 절차 관리의 전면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와, 내가 어저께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진짜 수익 냈기 때문에 망정이지. 안 냈으면 진짜 너네. 여러분 정말 부주의일까요? 제가 의심이 많은 건가? 노동통계국이 정말 부주의였을까? 아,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여러분 생각은 없었습니까? 한번 우리 투표 한번 해볼까요? 노동통계국이 부주의로 씨피아이 삼십 분 먼저 공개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 번. 부주의 아니다. 저거는 누군가의 소행이다. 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번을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미주놀입니다. 자, 밈주식 다시 돌아왔죠. 계속해서 저희 미주놀에서도 별도의 코너를 만들어서 관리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밈주식을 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밈주식도 이렇게 사냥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미주놀의 영상은 장기 <clears throat> 우량주의 장기 투자, 코스코부터 시작해서 맥도날드 같은 종목 추천부터 시작해가지고 페니 주식, 밈주식까지 스펙트럼이 다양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생각이 뭔지 알아요? 뭐야 미주놀, 갑자기 왜 페니 주식을 하고 그래? 그런 편협된 생각하면 안 되고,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아 코, 미코놀, 아 코인도 하는구나, 아 이 사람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하는 좀 열린 자세로 시장을 임하셔야 됩니다. 최소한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은 그 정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실과라고 기억나세요? 저랑 같이 학교 다녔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학교 다녔던 분들, 저 실과 시간에 훈질이라고 기억나세요? 바느질하는 거 배웠거든요. 응? 바늘에다 실개 매가지고.
정말 생각해. 아니 이런 걸 왜 배워 남자가. 어? 왜 바느질을 나한테 가르치고 그래. 제가 그랬다니까요. 제가. 근데 말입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바느질 공부했거든요. 제가 군대 가서 바느질 잘해서 포상휴가 받은 사람이에요. 어? 바느질. 그때 군대 보면 이게 명찰 같은 거 바느질 막 하잖아요. 근데 그 바느질을 언제 배웠냐? 국민학교 때, 초등학교 때. 여러분 다 배워두면 쓸모가 있죠. 자, 유럽연합이 페이스북, 인스타 미성년자 중독 악용 여부 조사를 착수한다는 소식입니다. 아, 메타는 참 정말 힘들어. 메타뿐만 아니라 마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전 세계 마켓을 갖고 있는 이들은 늘 힘들다는 사실. 엔비디아 목표가 천오십 달러 상향 리포트 나왔습니다. 다음 주, 다음 주 이제 수요일이 실적 발표 있죠. 자, 이번 주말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둔 투자에 도움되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가 오 달러짜리 세트를 출시했네요. 센통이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러죠. 제가 한번 맥도날드 방문해서 오 달러짜리 맥도날드 메뉴 한번 제가 탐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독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 달러짜리인데 진짜 먹, 먹을 거 없다. 어? 이따위 만드느냐 그러면 오 달러짜리가 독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치폴레가 캘리포니아의 인앤아웃 햄버거가 왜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지 아세요? 특히 인앤아웃 햄버거 같은 경우는 신, 차, 야, 차에서도 야, 신선하고 패티도 좋고 정말 모든 게 짱이야. 아, 한국에 보내드릴 수 있으면 제가 막 쏘고 싶은데, 그쵸? 또 캘리, 인앤아웃 햄버거는 패밀리 기업이라서 주식시장에 상장도 안 했고 여기 캘리포니아, 네바다, 애리조나까지만 아마 오픈했나 그랬거든요. 신선을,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진짜 잘하는 거예요. 뭐 문어발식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버거킹처럼 하면 안 돼. 망한다니까. 어? 맥도날드 듣고 있나? 근데 이제 맥도날드가 그래도 여러분 같은 회사예요. 본사는 같아요. 누구랑? 치폴레랑. 치폴레가 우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뭐죠? 네, 가성비가 좋아서 그래요. 가성비. 여러분 가성비가 좋은 미주놀 채널. 제가 어, 이 영상 후반에 지금 나오는데 어저께, 어저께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에프에프아이이 어저께 애프터에서 보이시죠? 백삼십삼 퍼센트. 제가 영상 올릴 때보다 삼십삼 퍼센트 더 올랐네. 제가 이거 어디서 보여주냐고요? 이 영상이 후반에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미주놀을 구독, 구독이 아니고 멤버십 영상, 멤버십에 가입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추천드릴 때 사시고, 그쵸? 손절 라인 정확하게 지키시면 됩니다. 여러분, 메뚜기도 한철입니다. 바람 불 때 연날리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주놀 팀장입니다. 자, 우리 한번 실전 포인트 짚어드릴까요? 에프에프아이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지금 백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죠. 자, 보이십니까?
페니 주식입니다. 일 점 삼구공. 제가 어저께 게시판에다가 보시죠. 열네 시간 전에 정확하게 애프터장 끝나기 이십 분 전에 종목 에프에프아이이 영상에서 언급했던 며칠 전 지엠이 폭등 직전의 모습과 똑같다. 곧 한 번 더 날아오를 기세다. 질문. 오늘, 나, 오늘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답변. 네, 맞아요. 하지만 요즘은 가는 놈이 가는 장세입니다. 질문. 내일 당장 사도 될까요? 답변. 그것이 바로 무당매매입니다. 공부하세요. 과연 이 녀석 내일 어떻게 움직일까? 이 주만 지켜보면 답이 나옵니다. 오늘 장중에도 나에게 큰 수익을 안겨더니 풍년이로다. 제가 어제 정확하게 이거 추천드렸는데 자, 볼까요? 어제 요때. 그럼 매수 타점은 언제였을까요? 오늘 여기죠. 또는 장착하고 여기. 자, 백 퍼센트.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왜 우주여행 멤버십에 가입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지난번에 지엠이 움직임, 그러니까 이 폭등주는 사전에 움직임이 있거든요. 제가 그 움직임을 기가 막히게 포착해서 어제 정확하게 짚어드렸고요. 오늘 제 미주놀 가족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행복한, 정말 행복한, 물론 장도 이렇게 오르긴 했지만 남들은 어, 장이 왜 이러지? 아니 어저께 씨피아이 잘 나왔는데 왜 꺾이지? 할 때 우리는 표정 관리하면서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무섭다고요? 혼자 하시면 무섭죠. 이 이동 오십 일 추세선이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가는데, 그렇죠? 원래 인생이 무서운 겁니다. 주식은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다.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부모님들은 정말 못 배우고 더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그 와중에도 용기를 갖고 저와 여러분들을 키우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훌륭한 어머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냐면 그냥 무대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수없는 공부와 연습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드릴게요. 미국은 고등학생만 돼도 운전을 할 수 있잖아요. 제 둘째 녀석이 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형이 운전하는 걸 보면서도 나는 운전 안 할 거야 라고 해서 얼마나 겁이 많았냐면 에스컬레이터를 못 탔어요. 에스컬레이터 알죠? 엘리베이터 말고. 그 무서워서. 근데 지금 운전 잘합니다. 자, 이 아이가 처음 운전할 때는 정말 앞에만 보고 발발발발발발발 떨죠. 아니, 태어날 때부터 카시트에서 태어날 때부터 차를 탔던 아이지만 막상 자기가 운전하려니까 너무너무 떨리죠. 저와 여러분들 다 그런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병아리 운전 시절. 하지만 어떻죠? 네. 운전은 습관, 주식도 습관. 여러분, 운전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두려움에 떨면서 덜덜덜덜덜 운전하시는 분 있으세요? 없으시죠? 왜 그럴까요? 네. 제가 작년에 동네 좀 탈 때, 동네 갈 때 타려고 하는 스쿠터 하나를 샀거든요. 예쁜 앤틱 스쿠터. 혹자는 저도 이렇게 물어봐요. 팀장님, 그거 타고 다니면 무섭지 않으세요? 뭐가 무섭지? 한국에 보니까 그 최강희 씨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던데. 아니, 내가 자동차로 늘 다녔던 도로를 단지 스쿠터나 오토바이 탄다고 뭐가 무섭지? 폭주족처럼만 안 하고 교통법규를 똑바로 지키면 뭐가 무섭지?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이런 페니 주식, 밈 주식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하고 안 맞으면 하시면 안 되죠. 하지만 요즘 저는 테슬라라든지 뭐 슈마커 어제도 십오 퍼센트 갔던데 뭐 엔비디아 이런 주식이 저는 더 어려워요, 요즘. 왜 더 어렵냐고요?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엔비디아 영 점 삼일 퍼센트 가고 있거든요. 오늘 보세요. 오 분봉 차트인데 자 보세요. 오늘 이 엔비디아를 들어갔다고 한다면 움직임도 뜸하고 이 기다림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 몰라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죠. 지금 반등돼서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초반에 또 엄청 빠졌거든요. 저는 이런 게 싫은 거예요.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제가 공부한, 저는 엘에스디아이로도 또 수익 냈고, 음? 근데 이제 이런 걸 보면 프리장에서 수익 내고 빼야 되는데 그냥 이 정신줄 놓고 갖고 있다가 다 토해내고 물린다는 거죠. 또 이런 페니 주식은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또 간만에 크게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물린다는 거죠. 근데 결국 그게 신법이라는 거죠. 신법. 신법 보세요. 제가 요즘 몇몇 학생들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매일매일 그 학생들과 단타를 치고 있거든요. 학생들을 바꿨어요. 매일 그 학생들과 한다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계속 좀 돌려가면서 A반도 일 대일로, 일 대일로 좀 코칭을 해주려고. 음, 오늘은 챔피언하고 우주반, 이번에 이제 챔피언 합격한 우주반 학생들과 챔피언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과 함께 했는데 모두 다 행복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왜냐면 같이 쳤거든요, 단타를. 제가 실시간으로 지원 사격을 해줬거든요. 혼자 할 땐 두렵지만 팀장님이 옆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든든한 거죠. 그리고 제가 얘기한 대로 됐거든요. 홀트 난다 조심. 자, 기다려라. 따따따따. 자, 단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멤버십을 가입하셔서 어저께 이 게시판의 글을 읽으셨다고 한다면, 야, 명 좋아요가 뭡니까 이게 <laughs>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이걸 듣고 애프터장에서 제가 애프터장 끝나기 이십 분 전에 남겨드렸죠. 제가 일부러 시간 다 남겨드리는 이유 아시죠? 그랬다면 얘를, 얘를 끝나기 이십 분 전에만 샀어도 어떻죠? 몇 프로인가 볼까요? 칠십오 퍼센트 하루 만에. 우리가 미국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자동차를 수출하려고 그러면, 주식을 하려고 그러면 기울어진 국내장이 아니라 바로 미장에서 매번 페니 주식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이 그런 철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과일도 한철이라고, 그쵸? 수박을 여름에 먹잖아요. 그쵸? 그 철에 먹는 과일이 맛있는 것처럼 시장이 우리에게 이런 먹거리를 던져준다고 한다면 또 수익 내고 또 페니 주식과 이런 시절이 또 지나가면 또 다른 거 하고 그렇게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아셨죠? 보셨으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챔피언에 가입한 한 학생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가입하자마자 어떻게 바로 수업료를 뽑네요. 챔피언 수업료는 한 달에 이백 불이니까 좀 부담되실 거예요. 여러분 거기 시작하지 마시고 그냥 우주반, 우주여행 멤버십만 가입하셔도 한 달에 여러분의 멤버십비가 충분히 빠진다는 것. 광고 영상이 아니고 여러분한테 실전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고맙습니다.